신도시와 구도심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입지에 신축이지만 사이즈는 구축 같은 정말 큰 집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테이나인의 제임스입니다. 어, 오늘 폭염주의보 때문에 어, 날씨가 정말 너무 더운데요. 어, 오늘은 검단 신도시 인근에 위치해 있는 신축 분양 현장 촬영을 나왔는데요. 자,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번에 새로 오픈을 해서 바로 좀 촬영을 하려고 나왔는데 어, 일단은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왔습니다. 요즘 나오는 신축들이 구축들에 비해서 사이즈가 조금 더 작게 나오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오늘 집은 거실, 주방, 공용 공간도 정말 크게 잘 나왔고 방들도 정말 사이즈가 잘 나왔습니다. 안방은 열한 자가 넘는 사이즈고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도 가로가 사 미터 정도 나오는 정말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 오늘 현장 꼭 한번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입지 조건은 구도심도 가깝고 신도시도 가깝다 보니까 추후에 인프라도 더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녀분 키우시기도 너무 괜찮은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사 중인 일산대교까지 이어지는 도로가 내년에 개통 예정인데요. 일산대교까지 한 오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할 수 있는 입지다 보니까 일산이나 파주, 김포, 검단이나 인천 쪽 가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현장 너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현장은 크기가 전용 면적만 팔십 가까이 되다 보니까 실제로 삼십 평형 아파트랑 비교해도 좋을 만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분양가는 삼억대 현장입니다. 그리고 대출 조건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전액 대출도 가능한 현장입니다. 따라서 실입주금이 좀 부족하시거나 없으신 분들도 오늘 현장 꼭 한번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집 소개 시작해 볼게요. 먼저 현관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차분한 네이비 컬러의 프레임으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 공간도 작지 않습니다. 바닥은 테라조 문양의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줄눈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 단차 시공 잘 들어가 있고 키 큰 장으로 네 칸 들어가 있으면서 한 칸은 이렇게 전신 거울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집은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왔거든요. 그리고 구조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대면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공용 공간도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즘에 실면적이 이십 평 정도인데 삼십 평형 이런 식으로 이제 홍보가 많이 되고 있는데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만 팔십 가까이 나오다 보니까 어, 웬만한 삼십 평대 아파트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사이즈는 정말 크게 잘 나왔습니다. 오히려 각 방의 쓰임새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먼저 거실인데요. 거실 같은 경우는 폭이 삼천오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이 티비월 길이도 삼천오백 정도 나오고 반대쪽에 위치한 이 소파월 같은 경우는 삼천 정도 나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단에 대형 평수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거실창은 당연히 이중창으로 사이즈도 큰 걸로 잘 되어 있습니다.
티비월 쪽 벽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트 월로 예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위쪽에 엘이디 매립등까지 들어가 있어서 약간 인테리어적으로도 신경을 좀 쓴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벽면에 이렇게 모델하우스에서 검단 신도시 개발 지도를 이렇게 붙여놨는데 지금 보시면 저희가 있는 곳이 여기거든요. 그래서 이 파란색 테두리가 검단 신도시 사업지인데 검단 신도시랑 길 건너에 붙어 있다 보니까 이쪽에 대형 병원이나 마트 같은 것도 많이 들어올 예정이라서 생활 인프라는 앞으로 더 기대를 해볼 만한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조금 내려가시면 이쪽에 검단 사거리역이 위치해 있다 보니까 이제 검단 사거리 구도심을 이용하기에도 괜찮은 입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단 사거리역 주변에 이렇게 큼직한 집들이 잘 없고 있다고 해도 가격대가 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좀 가족 구성원이 많고 넓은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쪽 동네도 한번 전체적으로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거실하고 대면에 있는 주방인데요. 주방도 일단 사이즈가 시원시원하게 잘 나왔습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자리 잡고 있다 보니까 따로 식탁은 구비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활용도 높은 그런 아일랜드 식탁이 잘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legroom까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수에 맞게 냉장고장부터 해가지고 주방 사이즈도 정말 잘 나왔는데요. 분양 사무실에서 쓰는 냉장고가 이렇게 한 대 들어가 있는데 어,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역자형 주방이다 보니까 동선이 굉장히 좀 편리할 것 같고요. 파세코 삼 구짜리 인덕션, 그 위로 매립형 후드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톤으로 대리석 상판, 그리고 위아래로 상부장 하부장 잘 들어가 있습니다. 거위목 수전도 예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상판 공간이 굉장히 널찍널찍하다 보니까 조리대 공간 확보도 충분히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환기창도 이중창으로 길게 크게 나져 있기 때문에 주방에서 음식하시고 환기시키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이동해서 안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현장은 그래도 디피가 많이 안 되어 있어서 침대나 이런 게 들어가 있으면 좀 그런 거 보고 가늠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좀 어렵지만 그래도 딱 봐도 방들 사이즈가 정말 큽니다. 안방 같은 경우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방 사이즈 같은 경우는 삼천사백에 삼천사백 나오는 거의 정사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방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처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파여져 있고 그 안쪽에 부부욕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당연히 대형 침대 놓고 가구 같은 것도 놓고 활용하시기에 정말 충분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공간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이 공간에다가 스타일러 같은 거 하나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시스템장 같은 거 하나 놔가지고 부부분들 사계절 의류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는 괜찮은 공간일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잘 나왔습니다. 따로 저렇게 샤워 공간이 준비가 될 만큼 부부욕실 사이즈는 꽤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닥에 줄눈 시공까지 잘 되어 있어요. 안방에서 나가면 이쪽 벽면에도 약간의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에다가는 책장 같은 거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장식장 같은 거 하나 놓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홈바 같은 거 요즘 예쁜 거 많잖아요.
그런 거 놓기에도 너무 괜찮은 공간일 것 같습니다. 반대쪽에 보시면 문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왼쪽 문은 주방 옆에 이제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다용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왔습니다. 나비엔 보일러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수전이 이쪽에 나와 있고 이쪽에다가 이제 건조기 세탁기, 워시타워 충분히 대형 평수 들어갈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용도실도 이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시키거나 습기 빼는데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방 소개해 드릴게요. 두 번째 방도 딱 봐도 사이즈가 정말 크죠. 두 번째 방은 사천에 이천육백 나오는 직사각 형태로 가로가 굉장히 긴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방도 사이즈가 워낙 크니까 당연히 뭐 자녀방으로 쓰셔도 너무 괜찮을 테지만 개인적으로 이제 아빠분들이 사용하시는 그런 취미방 또는 뭐 요즘에 홈 오피스 공간이나 게임하는 방 이런 방으로 꾸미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인상적인 거는 위쪽에는 이렇게 개폐가 가능한 창들이 있는데 가운데는 이렇게 약간 액자 같은 모양의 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밖에 풍경만 훨씬 더 좋았다면 진짜 액자 같은, 자연의 액자 같은 느낌을 좀 줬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지금 모델하우스가 이 층인데요. 고층으로 올라가서 또 다른 타입을 보면 view가 좋은 호수도 있거든요. 산이 보이는 호수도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반대쪽으로 이동해서 메인 욕실 보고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바닥도 줄눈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도 부부 욕실하고 거의 구성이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이 워낙 사이즈가 잘 나와서 메인 욕실이나 부부 욕실이나 큰 차이는 없어 보이는데 두 공간 모두 활용도 높고 사이즈 크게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 어, 아까는 제가 못 봤는데 주방 타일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마블 문양으로 해가지고 큰 한 판짜리 타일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주방 벽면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사이즈 사천에 이천육백. 두 번째 방과 거의 흡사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사이즈가 정말 굉장히 큽니다. 웬만한 자녀분 두 분이 생활하셔도 될 만큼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왔어요. 요즘 신축은 예전처럼 사이즈가 이렇게 뭐 시원하게 크게 나오는 집이 잘 없기 때문에 큰 집 찾으시는 분들이 요즘 신축집 보고 좀 실망하시는 경우가 좀 많아요. 오늘 집은 정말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왔습니다. 방들 모두 사이즈가 큰 집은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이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쪽 구석이 좀 파여 있다 보니까 크기에 맞춰서 뭐 책상을 짜도 좋을 것 같고 선반을 이렇게 위로 쫙 올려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붙박이장을 짜서 의류 보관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도 이중창 잘 들어가 있고 밖으로는 이렇게 나무가 보이는 숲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현장 모두 소개해드렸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신도시와 구도심 입지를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왔다 보니까 오늘처럼 넓은 집 찾으셨던 분들 어, 영상에서 다 담길지 모르겠지만 실제 사이즈가 정말 크니까 직접 와서 보시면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좀 찾으시는 구체적인 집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의 연락처 통해서 요청해주세요. 저희가 뭐 직접 보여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영상으로 촬영해서 보여드릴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